안녕하십니까. 경제상식 TalkTory의 Daniel Youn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한 주간 또 어떻게 잘 보내시는지 모르겠, 모르겠는데요. 자, 주가가 자꾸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자꾸 이렇게 요동치고 있잖아요. 자, 지금 변동성이 워낙 큰 시장이라서 아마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아, 제가 되게 이제 쉽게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이게 처음 본다 하더라도 금방 제, 어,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하고자 하는 말들이 뭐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이 아니고 아주 기본적 분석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누구라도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료 보면은 제가 도이치모터스 종합평가를 내리면서 구십사 점 투자 적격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 왜 그러면 이게 투자 적격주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궁금한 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저 역시 여러 가지 자료들, 종합적인 객관, 종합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내재 가치를 만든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밝혀드리고요. 거의 제가 이때까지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면은요, 제가 이때까지 내재 가치가 만약에 칠천칠백육십 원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은요, 보통은 만약에 오른다고 가정한다 그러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더 오르는 그 성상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거의 제가 경험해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약에 제가 이, 이 종목이 정말로 이제 올랐다고 봤을 때 항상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가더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밝혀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점수를 투자를 할 때는요, 구십 점에서 백 점 정도를 넘어가야지 투자 적격주라고 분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도이치모터스는 구십사 점이기 때문에 투자 적격주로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관심수로 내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구십사 점이고요. 내재 가치는 얼마죠? 칠천칠, 아, 칠천칠백육십 원이죠. 그래서 이제 이 가격, 이 가격 이상은 충분히 오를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제 이제, 어, 제 견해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봤을 때 지난 시간에 있어, 지난 시간에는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든지 성장성이라든지 매출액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객관적으로 봤을, 봤었잖아요. 자, 지난 시간에 못 봤, 못 보셨던 분들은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는요. 한번 과거 거를 한번 돌려다 보시면은 도이치모터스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내재 가치가 칠천칠백육십 원이라는 거 여러분 보시고, 오늘은 자, 계산해 보니까는요, 오천이백팔십 원 합니다. 오늘 그 오전장 기준으로, 오전장 기준으로 했을 때 오천이백팔십 원 하고요. 제가 마감장은요, 오늘 강의를 생방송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미리 이거 자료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오전에 최종적으로 제출했기 때문에 이 가격은 어, 오늘 오직 마지막 자, 마지막 종가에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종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지만은요, 거의 뭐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